안녕하세요. 에프에이사커입니다. 지금 볼 제품은 가장 핫한 제품 나이키 팬텀 비전 엘리트 DF FG 제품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뭐 간단하게 중요한 부분만 보고 넘어갈 건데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에프에이사커 고객센터로 문의주세요. 자, 일단 박스를 한번 열어보고요. 여기는 나이키가 새겨져 있는 종이 포장으로 쌓여져 있습니다. 색상 또한 정말 멋집니다. 최근에 출시한 팬텀 비전 중 최고의 색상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바닥 또한 한정판에서만 볼 수 있는 듯한 느낌의 바닥 소재를 넣어줬고요. 메탈이 들어간 느낌이죠. 자, 인스, 아, 인사이드 쪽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플라이니트 소재가 되어 있다는 마크고요. 플라이니트 소재는 이 부분, 이 발등 부분이 플라이니트라는 거예요. 고스트 그레이 끈이 숨겨져 있다는 기능이 있고요. 안쪽에 에이씨 기능과 쿼드 핏이라는 발 전체를 감싸주는 기능이죠. 네. 자, 나이키 팬텀 비전 엘리트 DF FG, 당연히 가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발볼이 넓은 분들도 나이키 제품 충분히 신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사이즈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에프에이사커 문의주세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